여러분, 오늘 날씨 진짜 좋죠? 환기할 겸 이렇게 패드 들고 나왔습니다. 제가 지금 공부하는 게 단독 투자 그런 거 지금 교양 과목 공부하고 있거든요. 오늘이 일요일인데 화요일 날에 시험을 본단 말이죠. 근데 이제 다행히도 사지선다 그리고 오엑스 퀴즈만 내신다고 교수님께서 말씀하셔서 천만 다행이다. 지피티가 만든 문제거든요. 나름 잘 만들지 않나요, 여러분? 너무 좋지 않아요? 어, 나한테 오는 것 같은데? 야야야 야야야야 오. 샀어 이거. 뭔가 아무것도 없으면은 너무 그냥 없는 느낌. 음, 너무 바삭해. 그냥 손 가린 사람 됐는데?
어, 지성이 발전됐다.
아, 이제 위로 위로. 어, 봐봐. 가만히 있어봐.
그래. 어.
얼굴이 잿빛에서 이제 흑... 어.
아, 작년 구월까지만 했어도.
아, 맨날 맨날.
맞아. My talk, show me the talk.
턱을 show me the 턱, show me the 턱. 따라라라라라라.
너가 그때 랄랄 한창 나한테 영업한 뒤로 한동안 진짜 랄랄에 빠져서 맨날 자기 전에 랄랄 이렇게 영상 보면서 막 씹으면서 막 애기 막 화장해주는 거 그런 거 보자고 이디엠 같은 그 노래 들으면서
음. 어, 아니 랄토바이, 랄토바이 출발합니다. <laughs>
눈썹이 나니까
문섭이 아니고 곽섭. 우리 우리만 아는 이야기.
이제 시험 보고 기숙사에 방금 도착을 했습니다. 제가 테무에서 스트레스 볼을 이렇게 샀어요. 촉감이 되게 신기해. 근데 되게 느낌이 좋아. 시험 방금 보고 왔는데 생각보다 좀 어렵더라고요. 교수님께서 좀 예상치도 못한 범위에서 좀 출제를 좀 하셔가지고 쉽지는 않았다. 정리를 좀 하고 기숙사 밥을 먹고 진짜 빡공. 테무에서 이 애플 펜슬 펜촉도 샀거든요. 오, 진짜 약간 쓰는 느낌 난다 이거. 오! 오! 오. 여러분 둘 중에 뭐가 더, 뭐가 더 잘 쓴 것 같나요? 위에 게 방금 제가 산 걸로 쓴 건데 이게 훨씬 더 나은 것 같아요. 또 혹시나 이제 꽈배기를 만날 수도 있기 때문에 여드름 제 여신. 인생을 사랑하라. Love yourself. 제 밥입니다. 아니, 어.
근데 그 상태 괜찮아?
어? 내가 지금 여드름 약 먹고 있는데 조금 괜찮아졌어. 약 먹으면 술 못 마셔가지고.
이따가 남극 조약을 하긴 해.
성용이 형 공부 잘 돼?
왜 안 돼?
아니 그냥, 그냥 궁금해서.
여기 welcome.
Welcome, welcome, welcome food, welcome food.
Welcome food.
Welcome food.
원하시는 맛 고르세요.
저는 이거 이렇게 다 가져가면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뭐가 뭐가 제일 맛있어?
다 뺏겼.
이거.
흰 게 흰 게 제일 맛있어.
어, 이거 맛있어? 오. 왜? 나 안 먹을래, 안 먹을래, 안 먹을래. 잠깐만. 초코가 초코가 제일 맛있지 않을까? 제일 무난하지 않을까?
성령이 형.
맛있어?
너 맛있었어? 솔직히 너 어땠어? 넌 눅눅하지? 아니 보통 이런 거 바삭바삭하지 않나 좀?
나는 그래 전자레인지에서 돌려준다니까?
음?
쫀득 쿠키인데?
와, 나 마라샹궈 제대로 된 거 처음 먹어봐.
칠십이잖아, 칠십.
아! 잠깐만, 잠깐만. 빨리 빨리 빨리. 온다. 그가 온다. 아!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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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으면 어떡해?
야, 멈춰, 멈춰.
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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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지 마.
<laughs> 방해 공작이야?
야, 자, 자, 하이라이트 보기.
와, 일일 직관이다.
오케이, 여기까지.
아, 잘한다.
나살 시절, 나살 시절, 나는 잘 된다, 시험 잘 된다. 여러분, 저 시험 봤는데 생각보다 좀 잘 본 것 같아요. 근데 애들이 사람들이 어떻게 봤으려나? 그지?
너 그거 안 썼네. 미디어 에이전시. 나도 그거 안 썼.
아, 미... 근데 일찍 나간 분들은 다 그냥 포기한 사람들인가?
절대 그 시간 안에 했을 리가 없어.
그래? 그래? 이제 포케 먹고 다음 세 시 수업 준비하고 그다음에 이제 내일 전공 시험까지.